아니 누가 이거를 빌려서 썼나봐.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근데 <laughs> 귀가 하나가 없어. <laughs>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어쩔 수 없이 일단 이렇게 하고 뭐 임시방편을 하나 하죠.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던 오브 타이탄을 여러분들과 오랜만에 다시 한번 즐겨볼 겁니다. 시즌이 종료가 됐어요. 우리가 무려 골드리그에서 삼 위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와, 대박. 아니 브론즈리그에서 허덕이던 왕의 연합이 어떻게 이렇게 높게 올라온 거야? 보시면은 브이피가 말도 안 돼요. 일단 일 위는 예. 야, 저 삼천육백만 원 실화냐 저거. 브이피 사람이세요? 밥만 먹고 진짜 이것만 해도 안 될 것 같은데. 여튼 우리가 팔백육십만 포인트로 삼 위에 올랐습니다. 이게 다 우리 왕의 연합에 계시는 길드원분들이 정말 수고를 많이 해주신 덕분이에요. 덕분에 우리는 골드리그 위에 플래티넘 리그로 승격을 하게 됩니다. 승급된 플래티넘 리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와, <gasps> 잠깐만. 주변에 왜 이렇게 많아? 와, 야, 플레리그 진짜 이쁘다. 이게 리그마다 이 배경 느낌이 다르거든요. 이건 진짜 딱 백금 느낌의 청정한 그런 느낌이네요. 골드리그는 이런 느낌이고 실버리그는 이런 느낌, 브론즈리그는 이런 느낌인데, 야, 이 플레는 진짜 대박인데요. 여튼 우리 플레리그로 올라온 왕군단 이름이 바뀌었죠? 네, 왕의 연합에서 왕군단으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근데 플레리그로 올라오니까 여러분들 공격을 굉장히 많이 당하는데요. 이거 뭐야? <gasps> 야, 레벨도 십칠, 십오 이거 실화냐? 잠깐만. 그리고 아이디가 듀랑고네요. 듀랑고가 굉장히 하고 싶으신가봐요. 최근에 업데이트 됐다는데 저도 한번 조만간 듀랑고 해볼 예정입니다. 야, 근데 엄청 털렸는데? 리그 올라오자마자 레벨 십칠. 야, 전투력 팔만 실화? 아니 이런 친구를 상대로 저거 어떻게 싸우라는 겁니까? 올라온 지 얼마 안 돼서 강등당하게 생겼는데요. <laughs> 그래서 저희 왕군단도 조건을 레벨 십으로 바꿔 올렸습니다. 네, 자세한 사항은 또 예, 밑에 있는 네이버 카페에 공지사항을 굉장히 많이 올려놨어요. 왕군단에 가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공지 확인해 주시고요. 지금 빈자리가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들. 그죠? 이거 완전 찬스입니다. 특가 찬스. 들어오실 수 있으신 분들은 빨리빨리 들어오시고요. 네, 공지 보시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플래티넘 리그에서 살아남으려면 우리 여러분들의 힘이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재밌게 즐기실 분들은 반드시 가입해 주세요. 그래서 오늘 플래티넘 리그 승격했다는 것 사실 또 알려드리고, 제가 또 괜찮은 전략을 또 우리 장군님들이, 그러니까 우리 왕군단원 분들이 많이 이제 개발을 해주셨더라고요. 그중에서 좀 괜찮은 전략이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자 가져와 봤습니다. 올 흑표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캬, 이거 진짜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들. 약간 여러분 반지의 제왕 보셨다면은 로한 기마대 돌격 아시죠? 그런 것을 던 오브 타이탄에서 약간 맛볼 수가 있는 그런 전술이에요. 자, 일단은 여기서 장창병 놔주시고 이 흑표범들은 옆으로 몰아서 공격을 옆으로 돌아서 쳐주실 거예요. 좋아, 갑시다. Go! 흑표범들 컨트롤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흑표범 이쪽으로 컨트롤, 이쪽으로 컨트롤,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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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여기서 궁수 먼저 백 어택 갑니다. 좋아요. 궁수 백 어택 좋고, 그 다음 여기 여기 올려.
얼려! 얼려버리시고요. 좋았어. 자, 얼린 친구들 바로 잡아주시고 바로 다음 다음 궁수. 좋아. 자, 궁수 이렇게 싹싹 쓸어주시고요. 좋았어. 옆으로도 도망가는 민병대들도 싸그리 어딜 뒤치기를 하려고 돌아가 이 녀석들. 바로 흑표범으로 잡아줍니다. 와, 개꿀띠. 야, 이거 진짜 대박이다. 자, 엄청난 기동력이죠? 바로 왔다갔다리 와리가리 쳐주시면서 좌우로 그냥 앞뒤로 좌삼삼 우삼삼 박자 리듬 타면서 썰어주세요. 좋아. 야, 이거 뭐 완전 압도적인데요? 좋았어. 게임 끝났네요. 야, 완전 이렇게 스피드한 게임 여러분 보셨습니까? 흑표범 all 부대라면 이런 게 가능합니다. 정말 대단하죠. 음. 바로 그냥 털어버렸고요. 아, 우리 흑표범들은 귀한 몸이니까 또 치료해줘야지. 오케이. 자. <laughs> 어, 그러면은 능력을 키우던가 무예를 키우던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자, 그거 말고도 엄청난 전략들이 또 있는데 여기 레벨 십짜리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이번에는요, 여러분 제가 장창병을 앞에 세우고 그 다음에 척탄병을 뒤에다 세우는 겁니다. 저는 처음에 궁수를 계속 쓸 줄 알았는데 나중에 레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척탄병을 좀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제가 딱 봤을 때 이 친구들은 나보다 훨씬 약한 친구들인 게 딱 티가 나기 때문에 저는 약자한테 강하거든요. 강자한테 약하고요. 약자들한테 쓰는 강력한 전술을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척탄병 뒤로 쭉 빼주시고요. 요 앞에다가 원래 장창병을 놓는 게 아니라 뒤에다 장창, 장창병을 넣어줍니다. 왜냐? 척탄병의 사정거리가 더 멀리 나가는 게 유리하기 때문에 그렇게 배치를 한 거고요. 척탄병이 올 때까지 계속 넓은 사정거리로 뒤를 앞에서 먼저 해주고 적이 좀 가까이 왔다 싶으면 장창병들이 알아서 전진을 하는 그런 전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위치 고정해주고요. 자, 대기해줍니다. 대기해주면 돼요. 자, 적들이 알아서 죽음의 구렁텅이로 기어 들어올 겁니다. 자, 옵니다. 자, 척탄병 준비. 자, 적 타이탄 올 때 적 타이탄은 타이탄으로 막아주고요. 어, 자, 여기 위험. 여기 빠져주고, 빠져주고, 빠져주고. 얼려주시고. 좋아요. 장창병 앞으로 나가죠? 좋습니다. 컨트롤 약간 실패했는데 나쁘지 않아요. 컨트롤 약간 실패했디? 이렇게 괜찮아. 됐어, 됐어. 자, 흑표범들이 들어오는 거를 빨리 막아줬어야 되는데 제가 그거 컨트롤 못했던 게 좀 페인인 것 같고. 자, 모두들 위치 사수, 위치 사수. 움직이지 마라, 움직이지 마라, 움직이지 마라. 뒤로 가라, 뒤로 가라. 자, 특히 우리 척탄병들 좀 보호해줘야 돼요. 척탄병들. 자, 너네는 이제 위치 사수. 그래서 더 이상 장창병을 잃을 수 없다. 장, 장창병 빠져. 척탄병한테 죽는다. 아이고, 데미지 들어간다. 아이고, 아프다. 자, 척탄병은 척탄병으로 오케이 부숴주시고요. 좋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타이탄이랑 같이 갑니다. 장창병 어차피 얘네 죽었네. 옆으로 돌아서 어차피 지금 체력이 너무 많이 달아가지고 어차피 없어질 부대입니다. 이렇게 된 이상 타이탄을 앞으로 가, 가, 배치하는 수밖에 없어요. 오케이, 끝. 너무 쉽게 이겼는데? 아까 봤던 걔네들이랑 너무 좀 차이가 나는데? 어우, 야, 애들이 많이 죽었네요. 어, 수고띠. <laughs> 어쩔 수 없어. 억울하면 니네 실력을 키워라. 쓰레기들아! 쓰레기들아! 자, 이렇게 좀 양민학살을 하고 나니까 또 자신감이 붙습니다. 아주 기가 막히게 좋고요. 다른 데 한번 털어볼까? 여긴 어디지? 백육십이만이요? 잠깐만, 콤마 나왔다. 어, 부대가 각각 레벨 이십사, 이십이, 미, <gasps> 몇 부대야 이거? 이십 부대가 넘는데요? 아니 뭐야 여기? 대박인데? 얘 혼자서 지금 군대인데요? 주문이 여섯 개나 있다고? 아니 세상에, 타이탄 스킬 다섯 개, 유물도 네, 여섯 개 꽉 차있어. 어, 얼마나 센지 한번 구경이나 해볼까요? <laughs> 궁금하긴 한데 한번 들어가 볼까? 백육십에 만 팔천 원이면 수비만 하다 죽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그냥 톡 치는 순간 탁 하고 죽을 수도 있거든요. 한번 볼까요? 봅시다. <gasps> 뭔 저항이 저렇게 많이 나. 아니 잠깐만요. <gasps> 예? 아니 흑표범이 몇 마리야? 죄송합니다. 나갈게요. 어, 모든 보상과 부대를 잃습니다. 아니, 그럴 순 없지. 어차피 지는 거. 와, 타이탄 레벨 육십칠. 나 괜히 들어온 것 같아. 이 정도면 상위 일 퍼센트 아닐까? 정말 대단한 고수구만. 자, 배수의 진을 칩니다. 자, 위치, 사수, 전투 개시. 하, 긴장된다. 과연, 야! 위에 전투력 봐, 실화야? 나 뭐야, 종이장이야? 보이지도 않아! 내 전투력은. 자, 옵니다. 옵니다. 뭔가 거대한 게 오고 있어요. 자, 흑표범 먼저 돌려오죠? 자, 나 얼려줘.
No!
와, 얼지도 않아. 잠깐만. 야! 오메! 오메 체력이 달지도 않아요. 오메! 전기야, 잠깐만. 번개 쏜다, 번개 쏜다, 번개 쏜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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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번개 쏜다. 얘네 번개 쏜다, 얘네 번개 쏜다. No! <laughs> 타이탄 바로 다운. 아, 아니. 어. 어, 예. 어, 삼십 초 컷. 어, 실화인가, 이거. 어, 예. 바로 삼십 초 컷 당해버렸습니다. 네. 전투력이 백육십이만. 이런 친구를 왜 나한테 공유해준 거지? 그래, 이런 성 정도는 내가, 나, 어? 해볼만하지. 백육십이만 이런 거 추천하지 말고 이런 좀, 어, 약한 애들을 좀 추천해주란 말이야. 가죠. 아! 차원석. 차원석이 부족하구만. 에이, 아깝다. 손 봐줄라 그랬는데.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하여튼간에 던 오브 타이탄 지금 우리 왕군단이 굉장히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플래티넘 리그 여러분 방금 수준 클래스 보셨죠? 백육십이만 같은 녀석들이 날뛰는 곳입니다. 미쳐 날뛰는 곳이지만 우리 장군님들도 밀리지 않습니다. 우리 장군님 어, 삼십만 어 밀리지 않아요. 어 난리 났지. 여러분 보세요. 제 성이 지금 이만 칠천인데 저분 삼십만입니다. 여러분 방금 백육십이만을 보고 오셔서 삼십만이 별거 아닌 것 같이 느껴질 수도 있지만 삼십만도 한 따까리 하는 수준이거든요. 예, 전적으로 믿으셔야 됩니다. 우리 장군님들을. 이십칠만. 여튼 우리 장군님들도 한 따까리 하시는 분들이지만 플래티넘 리그는 수준이 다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지원이 필요한 그런 순간이에요. 우리 왕군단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많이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저기 좀 불타고 있어. 큰일났네. 네, 제 땅도 조만간 저렇게 불탈 것 같아요. 어, 여튼 자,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 하나 팡팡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우리 왕군단에 가입하고 싶으신 분들 또는 왕군단 의용군을 창단하고 싶으신 분들은 공지사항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는 플래티넘에서 생존을 위해서 열심히 사투를 벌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무운을 빌어주십시오. 왕영! 무섭다.